나에겐 자유의지가 없는 건가요? 당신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너희가 자유롭게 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 말씀. 네게 믿음이 있느냐? 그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신이 승인하는 일로 자신을 정죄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 정결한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정결하나 더럽혀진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정결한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의 마음의 양심이 다 더럽혀져 있느니라. 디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영원히 보장받았습니다. 진정으로 그분을 당신의 구주로 믿었다면 지옥에는 가지 않습니다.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되는 줄 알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의로워지고자 함이라. 이는 율법의 행위로는 아무 육체도 의롭다 할 수 없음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켰기 때문이라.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 그리하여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우리의 지도교사가 되었으니 이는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 우리는 더 이상 지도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내 모든 죄가 용서되었다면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는 건가요? 예수 그리스도 안의 자유는 당신을 율법의 속박 없이 올바르게 행하게 하는 것이지 죄를 짓기 위해 자유의지를 주신 건 아닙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의로 부름을 받았으니 그 자유를 육신을 위한 계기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당신이 가진 자유는 죄에 많은 육신을 만족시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런즉 어떻게 하리요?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로마서 육 장 십오 절 말씀. 당신의 자유의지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입니다. 자유롭게 행하되 너희의 자유를 악의 구실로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종들로 사용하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가진 자유가 나의 인격에 어떻게 영향을 주나요? 당신은 원하는 것을 자유롭게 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택함으로 인한 결과를 분명히 고려해야 합니다. 당신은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친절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니 그러한 것을 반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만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는다면 그는 징계를 받고 매를 맞게 될 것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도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후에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아들로 다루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그들은 혈로나 육신으로나 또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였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대신 징계를 받습니다. 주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들을 징계하시고 그가 받으시는 아들마다 매질하시느니라 고하신 것이라. 너희가 징계를 견디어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아들들로 대하실 것이라. 너희가 징계를 견디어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아들들로 대하실 것이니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어디 있느냐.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징계를 너희가 받지 않는다면 너희는 사생하여 친아들이 아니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본문에서 아들이란 표현에 주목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아들로 다루실 것입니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다시는 죄인으로 다루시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당신을 아들로 다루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명백하게 그가 받으시는 아들마다 매질하시느니라고 말합니다. 이 때문에 너희 가운데 많은 사람이 약하고 병들었으며 상당수가 잠들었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 말씀. 자칭 그리스도인이라면서 술 마시고 담배 피고 간음하고 전보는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사람은 상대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만일 형제라고 하는 어떤 자가 음행을 하는 자거나 탐욕하는 자거나 우상숭배하는 자거나 욕설하거나 술 취하는 자거나 약탈하는 자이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는 것이라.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 말씀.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탄에게 넘겨줘도 구원은 받습니다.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주어 그 육신은 멸망케 하여도 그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 말씀. 내가 가진 자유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나요? 당신의 삶은 당신이 원하는 원치 않는 간에 좋게든 나쁘게든 하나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이는 우리 중에는 아무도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자신을 위해 죽는 사람도 없기 때문이라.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말씀. 믿음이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을 실족하게 할 만한 일들을 피해야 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더 이상 서로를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형제들 앞에 거치는 것이나 방해물을 놓지 아니하였는지 판단해야 하리라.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따라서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시킨다면 나는 고기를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형제를 실족시키지 아니하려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 말씀. 악은 어떤 형태이든지 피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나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 모두에게 선한 간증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쁨이요 사람들에게는 인정을 받느니라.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 또한 외부 사람들로부터도 좋은 평판을 받아야 할지니 이는 그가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디모데전서 삼 장 칠 절 말씀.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기 위한 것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으로부터 자유인이 되었지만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으려 함이라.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 말씀. 내 자유를 구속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연루되거나 또는 원치 않는 일들에 관해 모호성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십시오. 내 삶을 지배해서는 안 될 어떤 것의 지배를 받게 되어가고 있지 않은가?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내가 어떤 권세에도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나는 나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있는가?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다 세워지는 것이 아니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말씀. 깨끗한 양심으로 하나님께 이 일에 복 주실 것을 구할 수 있는가? 또 말에 있어서나 행실에 있어서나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 곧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라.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이 소망 때문에 나 자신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항상 거리낌이 없는 양심을 지니려고 힘쓰나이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이 일을 하고 있는 순간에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면 부끄럽지 않겠는가? 또한 그분께서 너희를 끝까지 확고하게 지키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게 하시리라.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말씀. 화평의 하나님, 바로 그분께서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책망할 것이 없게 보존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받을 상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가 유업의 상을 주께로부터 받을 줄 앎이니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섬기고 있음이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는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은 구원은 받지만 수치를 당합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아가서 선이든지 악이든지 각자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으로 행한 것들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 각 사람이 일한 것이 나타나게 되리니 그날이 그것을 밝힐 것이라. 이는 그것이 불로써 드러나고 또 그 불은 각 사람이 일한 것이 어떤 종류인지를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일한 것이 세운 그대로 있으면 그는 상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사람이 일한 것이 불타버리면 그는 손해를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게 되지만 불에 의해서인 것처럼 되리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어린 자녀들아, 이제 그분 안에 거하라. 이는 그가 나타나실 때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며 그가 오실 때 그의 앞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 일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이 일이 나의 형제를 실족케 하지 않겠는가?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알고 또 확신하는 것은 아무것도 그 자체가 부정한 것은 없으나 어떤 것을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는 부정한 것이니라. 로마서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 강한 자들이 마땅히 연약한 자들의 약함을 담당하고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 우리 가운데 각 사람은 선을 위하여 자기 이웃을 기쁘게 하고 세워주자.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이 일이 구원받지 않는 사람으로 하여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거부하도록 만들지는 않았는가? 나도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한 것 같이 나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노니 이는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말씀. 이 일로 인해 내 양심이 나를 정죄하지는 않는가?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들이 행악자들에게 하는 것처럼 너희를 비방하다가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거짓되이 비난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는 우리가 매사에 정직하게 살고자 하는 선한 양심을 가진 것을 확신하기 때문이라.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 말씀. 이제 계명의 목적은 순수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가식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 말씀. 내가 가진 자유와 다른 사람들을 고려하면서 오는 부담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까? 성령 안에서 행할 때 얻을 수 있는 성령님의 능력을 통해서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분은 우리를 새 언약의 능력 있는 일꾼이 되게 하시는데 이는 법문으로 한 것이 아니고 영으로 한 것이니 법문은 죽이고 영은 생명을 주기 때문이라. 이제 주는 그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십칠 절 말씀. 이제는 우리가 붙잡혔던 것에서 죽었으므로 율법에서부터 구제되었음이니 우리가 영의 새로움으로 섬길 것이요 법문의 낡은 것으로 섬기지 아니할 것이라. 로마서 칠 장 육 절 말씀.